아니요, 근처에 있다고 했어요. 걱정 마세요. 제가 잘 얘기해 볼게요. 아시잖아요. 그래도 제 말은 듣는 거. 네. 네, 제가 다시 전화 드릴게요. 네, 들어가세요.
나 오늘 하루만 여기서 자고 내일은 진짜 나갈 거야.
네 마음대로 해. 돈 떨어져서 들어온 주제에 자존심은.
엄마한테 다 얘기했더라. 잘나신 법대생 딸내미가 하는 말이면 아주 해가 서쪽에서 뜬다 해도 믿을 양반이지. 엄마는 그렇다 치고 넌 뭐가 그렇게 떳떳해서 그래? 왜? 세상이 다 네 중심대로 흘러가는 것 같아?
할 말 끝났어?
듣기 싫다는 말 그렇게 돌려서 하지 마. 존나 재수없어 그거.
할 말 끝났으면 들어가. 그리고 밖에서 끌던 캐리어 집안에서 끌고 다니지 마. 청소해놓고 나갈 거 아니면.
아, 그리고 언니 너 그거 아니? 아빠가 나한테 백만 원 보내주더라. 진짜 웃기지도 않아서. 꼴에 아빠라고. 아빠 역할 좀 하고 싶었나 봐. 이제 와서.
입 조심해 너.
왜? 니네 아빠가 우리 집 말아먹고 우리 엄마 등골 빠지게 만든 건 괜찮고 내가 니네 아빠 욕하는 게 못 들어주겠어?
난 뭐 좋아서 너네 엄마랑 맨날 통하고 네 뒤치다꺼리 하면서 사는 줄 알아? 자그마치 십 년이야 십 년. 엄마가 네 손 붙잡고 우리 집 들어온 그날부터 난 내내 비만 맞추며 살았어. 대학만 들어가면 독립시켜준다고. 그래서 미친 년처럼 공부만 했는데 정작 네가 혹처럼 묻다 와서는 내 인생 다 망쳐놨잖아. 네가 대체 무슨 자격으로 내 앞에서 아빠 욕을 해? 난 적어도 너처럼 막 나가는 자식 되기 싫어서 그래서 정말 악착같이 살았어. 너처럼 하고 싶은 거, 먹고 싶은 거, 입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사는 인간들은 죽어도 모르겠지만 난 적어도 떳떳하게 살았다고. 거머리처럼 남의 집에 붙어서 우리 아빠 돈으로 사치 부리면서 산 주제에 이제 와서 그게 네 발목 잡는 것 같아? 어, 그래. 야, 가고 싶으면 가. 가서 어디 한번 네 멋대로 잘 살아봐. 미안한데 나 그거 응원 못해. 너도 나처럼 망가졌으면 좋겠어.
결국 언니도 참 별거 없다. 이렇게 악착같이 버티면서 사는 거 미안한데 진짜 추해.
나가. 뭐? 나가라고. 내 집에서 당장 나가.